야, 이씨, 여기 나오기 참 지랄이구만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현아입니다. 자, 오늘은 세차하러 왔어요. 아, 요즘 꽃가루하고 이틀 동안 비와가지고 블랑이가 너무 지저분해서 세차하러 왔어요. 허허허. 여러분들도 세차하셔야죠. 뭐하고 계십니까 집에서? 바이크 깨끗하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게을러가지고 말이야 늘. 저보다 먼저 하신 분들은 있다면은 뭐 미안합니다. 허허, 여기 차가 되게 많은가 보네. 다행이네. 세차하고 나가는 건 저쪽이야. 여기로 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. 기껏 세차하고 흙탕물 또 다 묻고, 그죠? 기다리면서 자연스럽게 엔진열도 식혀주는 거. 좋아 이거 아주. 사람이 정말 신기한 게 차 있을 때는 세차를 진짜 일주일에 한 번씩, 많을 땐 3번? 한 적도 있었는데, 희한하게 오토바이는 차보다 세차하기 더 쉽고 간편한데도 불구하고 뭔가 모르게 귀찮아가지고 자꾸 안 하게 돼요. 아, 너무 나태해졌어. 게을러. 큰일 났어. 이러면 안 되는데 말이야. 아, 이제 뒤에 차만 와도 깜짝깜짝 놀라네. 지난번 사고 한번 겪고 나니까 이게. 너 아메리카노 버려놓고 왔어. 보여 저 아메리카노? 아깝다. 새거 같은데. 알고 보니까 재떨이 아니야? 공기도 좋네. 산 쪽이라 그런지.
좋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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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연화입니다. 내일부터 5일 정도는 계속 비 소식이 있어서 오늘 아니면 5일 동안 바이크를 못 타지 뭐예요. 그래서 한번 나와봤어. 어디 가야 되냐 근데 목적지 없이 나왔네. 아이고 단속 걸렸네. 뭘 위반한 걸까 저 차는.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? 바이크가 되게 웃긴 게 있어요. 뭔지 알아요? 바이크 타는 거는 재밌는데 희한하게 타야지 마음을 먹고 나오기가 힘들어. 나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러다 보면은 어느새 하루가 끝나 있어. 근데 또 막상 나오면 또 그 귀찮았던 게 언제 귀찮았냐는 듯이 또 신나게 타고 있고 말이야. 여러분들도 그러죠? 희한해. 아니 타는 건 재밌거든? 근데 이렇게 나오는 게 싫지?
10mm 이상 내려도 돼. 10에서 15mm. 10에서 15mm만 내려도 너 스페이스 한 칸, 한 칸 이상이야. 심지어 스템 뒤집어도 될걸?
저렇게 번호판이 하늘을 바라봐도 되는 건가? 음료수 하나 마셔야지.
말씀 좀 묻겠습니다.
네.
지금 노인네 때문에 그런데 택시 좀 불러주시라.
택시요?
예.
제 걸로 그냥 불러드릴게요. 자꾸 오류 나거든요.
예, 죄송합니다. 가요. 예.
시간 좀 걸리실 거예요.
예. 방금 택시 안 돌아가
기다리세요. 아직 다 안 됐단 말이에요. 아, 스님. 어디 가셨어? 스님. 그거 타고 가시면 되세요.
감사합니다.
네.
타고 올라올 거야 이제.
내가 언제?
네, 고맙습니다.
이거 맞아요.
안 가세요?
아, 저는 저기 어차피 친구 기다리고 있어가지고.
아이고, 정말로 고마운 분이네.
들어가세요.
아이, 저 아버지한테도 못하는 건데. 이렇게.
뭐 어려운 것도 아닌데 뭐 저렇게 고마워하셔. 이러니 사람들이 내가 착한지 알지. 하나도 안 착한데. 어울리는구만. 이런 길도 있었어? 오, 안 갈래. 올라오기 힘들 것 같아. 진짜 엄청난 데였어요, 저거. 오! 위험해, 임마! 벌레가 앉았었어요, 벌레가. 벌레가 막 날아댕기요. 아우, 씨. 아, 존나 싫어, 진짜 벌레 싫어. 진짜 세상에서 제일 싫어. 아, 존나 찝찝해. 또 어딘가 붙어있을 것 같아. 여기요, 볼 거야, 보일 거야. 오! 괜찮은걸? 우와, 이거 뭐, CG네. 와, 무슨 가을이야, 혼자. 단풍 보소. 원래 이 색깔인가? 여름에도? 자, 왔으면 또 사진을 한 방 찍어줘야겠죠? 벌레들이 매달려 있어, 이씨. 스파이더맨이야? 왜 그런데 매달려 있고 지랄이니? 아, 징그러워. 진짜 싫어. 생긴 거라도 이쁘게 생기는가? 생긴 것도 혐오스럽게 생겨가지고 저렇게 매달려 있어. 나도 아까 날파리인 줄 알았더니 날파리는 무슨, 씨, 웬 송충이가?